자, 이 사람 누구야?
아저씨.
월트 디즈니 최고봉이죠. <clears throat> Mickey Mouse is a very popular cartoon character. 미키 마우스는 매우 유명한 만화 캐릭터다.
예.
Many children are fond of, be fond of이 뭐야?
B,
비동사 fond of이 뭐야? 이거 외워야 돼, 이렇게.
번.
좋아한다, 사랑한다, 애정을 갖고 있다. 애정 가진다. 많은 꼬맹이들이 그를, 그러니까 좋아한다. 그를 누굴 얘기하는 거죠?
월드
아니죠. 미키마우스죠. 애들이 얘를, 이 사람 좋아해요, 이 사람? 미키마우스 좋아해야지. <laughs> 아저씨 사랑해요. 막 이래? 사람들이 이거?
전 미키마우스라고 해.
아, 얘지, 얘. 쥐돌이, 쥐돌이. However, 하지만, at first, 처음에, his name was not Mickey. 그의 이름은 미키가 아니었다. Walt Disney first drew the mouse. 처음에 월트 디즈니는 처음에 뭐야? 그 쥐를 그렸다. While 삐리리 on
B,
a train to Los Angeles. 로스앤젤레스 LA죠. LA로 가는 기차 위에 있는 동안에 뭐 이러죠? 뭐야?
TV.
원래는 he was죠, was.
예.
과거 얘기하는 거죠, 지금. 그 다음에 얘가 또 뭘로 바뀌어?
E,
being으로 바뀌죠. 그것도 우리 지울 수 있죠.
네,
그래서 on 이렇게 얘네가 삭제된 거예요. He was나 being. He was traveling with his wife Lillian. 릴리안, 그의 와이프 릴리안이랑 여행하고 있는 중이었죠. Completing his sketch. Complete가 뭐야?
완료, 완성.
완료하다, 완성하다. 근데 능동이니까 ing 붙였죠? 그의 스케치를 완성한 후에 월트 디즈니는 그것을 그녀에게 보여줬다.
네,
지금 show가 몇 형식 동사죠?
5, 어? 4,
3형식이죠. 원래는 몇 형식?
4형,
4형식 동사죠. 월트 디즈니가 그녀에게 그것을, 이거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됩니다.
안 돼요.
왜요?
아니, 뉘형통 다시 배워야 돼?
아니요.
에게, 을를. 왜 안 돼요?
둘 다
오형식도 돼. 어?
그게 아니라 사형식, 대표적인 사형식 동사면 에게, 을를이 되는데 왜 얘는 안 돼? 왜 안 돼?
자연스러운 아니라서.
대명사는
안 된다.
아,
응? 에게, 을를에서 자, give me it. 돼, 안 돼? 나에게 그것을 줘라.
안 돼요.
안 된다고. 이거 삼형식으로 해야 돼. 이거는 이 대명사 때문에 그래, 얘가. Give it to me. Show it to her. 오케이?
예.
He said, 자, that 빠졌습니다. That 생략됐어요. 그는 말했다. He would call the character Mortimer Mouse. 그는 그 캐릭터를 몰티머 마우스라고 부를 것이다 라고 말했다.
몰티저스.
이름이 미키마우스가 아니라 몰티머 마우스.
몰티저스네.
몰티머 마우스. 자, 이 call 몇 형식 동사예요?
아,
5형식. 여기 say는 몇 형식 동사예요? 3형식. 목적어 있어요?
히,
He부터 mouse까지. But Lillian did not like the name. 아내가 이제 이름 안 좋아했죠, 그거. Instead, 그 대신에 he chose to call him Mickey Mouse. 그는 부르기로 선택을 했죠. 그를 뭐라고? 미키 마우스라고 부르기로. 이 call이 5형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 choose는 뭐뭐 하는 것을 선택하다 3형식 동사고요.
네,
A legend, legend가 탄생했죠.
예.
전설이 탄생했습니다. 미키마우스 떼돈 벌죠, 지금. 아이언맨 뭐 그런 것까지 인수했죠.
네?
어?
나 디즈니.
디즈니가 다 인수했다.
싹 다 인수했습니다. 자,
그 사람 살아있어요?
돌아가셨어요. <laughs> 자, 미키마우스의 탄생 일화죠?
예.
애완동물이 아니죠? <laughs> 부부여행 아니죠? 삶과 사랑? 아니죠? 세속적인 성공?
세속적인 성공은,
<laughs> 이거죠, 이거. 이해되죠, 내용이?
예.